자, 이번 질문은 반장에 대한 겁니다. 반장. 어, 반장이 뭐죠? 어, 횡 오른손 말하는 겁니다. 핫! 이거죠. 자, 사람들이 타계는 압니다. 왜? 워낙 개 씨발 악명 높은 기술이라서 이게. 자, 이 기술 모르는 분 거의 없잖아요. 이거 팽의 벽 상징 아닙니까 이거? 하, 이렇게 횡중에서 나와서 전소태랑 이지를 거는 주제에 막히면 팽이 한 뭐 분리도 아니, 아니고 그냥 플러스 일이죠. 이게 레오도 비슷한 기술이 있는 거 아세요? 횡 양손 있습니다. 근데 레오는 막히고 마이너스 칠인가? 하여튼 후딜이 꽤 돼요. 확정은 없지만. 근데 얘는 플러스 일이죠. 자, 하여튼 타계는 알아도 반장은 모르는 분들 많아요. 그럼 반장 뭐하는 기술이냐? 이거 쓰는 기술인지 뭐 쓰는 용법을 알려달라는 걸 봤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건데, 일단 존나 어처구니 없게도 호민기입니다. 자, 횡을 잡아요. 근데 사실 이거 뭐 호민기로서의 가치는 거의 없습니다. 이걸로 횡 잡으려고 해보십시오. 어떤 꼴 나는지. 작살납니다. 안 좋은 의미로 작살나요. 자, 그럼 이건 뭐냐? 자, 상단이죠 또. 또 횡중에 나오는 데다 느립니다. 대신에 어쨌든 호민기이기 때문에 횡은 잡아주고요. 리치가 존나 깁니다. 하, 작살나죠. 여기서 나와요. 엄청나게 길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면 이 기술을 쓰는 이유가 뭐냐? 자, 이 기술 다음에 바로 이렇게 뒤로 돌잖아요. 바로 뒤돌기 이지가 가능합니다. 뒤돌아 이지 요런 거. 근데 이거는 진짜 일 차원적인 용법에 불과합니다. 이거 다음에 이렇게 배신 강소태를 바로 때리는 거는 진짜 그거예요. 너무 베이직, 너무 기본이라서 대부분 막힙니다. 자, 일단 계급별로 나눠가지고 이 기술의 용도를 알려드릴게요. 자, 자기가 액농노 정도다. 한 특히 녹단쯤일 때는 이래 그냥 하십시오. 알겠죠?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가드 된 다음에 해도 됩니다. 자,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봤죠? 자, 반장이 가드되고 배신 강소태가 나올 때 원투를 하면 강소태가 이깁니다. 이게 중요해요. 왜 액자단이나 녹단 분들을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게 철권을 잘 모르면 무슨 기술을 막으면 나도 모르게 원투를 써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척수반사적인 원투를 하다가 개 두들겨 맞을 때가 많은데 이게 저단이신 분들은 그게 좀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다음에 이렇게 하면 그냥 개 두들겨 맞아요. 아니면 이제 이런 거 맞고 그냥 이렇게 뒤로 당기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또 걸리는 거예요. 알겠죠? 자, 액, 액농노 정도에서는 이렇게 쓰시다가 이제 뭐 상대가 세 번 당하면 금붕어가 아닌 이상 맞겠죠? 그러면 이제 또 그냥 이렇게 중단 써주는 겁니다. 알겠죠? 이러면 이렇게 맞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냥 단순하게 이지만 거시면 되고요. 자, 다음. 내가 주황단 이상이야. 좀 나는 이제 좀 고수야. 최소 노랑단 뭐, 어, 뭐야 저 빈디 유서퍼 뭐 이렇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써보면 알겠지만 이거를 이렇게 하면 반장 막자마자 앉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거 쓰면 어디 됩니까? 빠 이래 되죠. 뭐 어디 되게 어디 됩니까? 당연히 씨발 처맞는 거지. 볼 것도 없잖아요. 상대가 노리고 앉았는데 이거 딜캐 못하면 사람이 아니죠. 자, 이게 문제입니다. 반장을 이게 <laughs> 녹탄 때 하도 당한 분들이 올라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반장이 가드가 되면 저절로 이래 앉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다시 이렇게 그냥 앉아버려요. 그러면 어야 하면 되겠습니까? 당연히 중단을 싸지르면 됩니다. 뭐 어야 하겠습니까? 그죠? 딴, 딴 게 있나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저 배신 강소태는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이 뒤돌기 상태에서 생으로 쓰기 너무 위험한 기술이에요. 왜 사람들이 이걸 너무 의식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그래서 이거는 그냥 공포탄에 불과합니다. 이 기술이 있다는 사실을 상대가 알고 있다면 굳이 이 기술을 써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알아서 앉아요? 아, 뒤로 돌면 아, 씨발 이거 존나 무서워서 그냥 지도 모르게 앉아요. 사람이. 안 앉고 싶어도 앉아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술을 막아버리면 사람들이 나도 모르게 앉는 경우가 있어요. 하도 당해서. 그러면 이제 당연히 중단이 다 뚫리는 마법 같은 일이 펼쳐지죠. 이거는 잘 안 닿습니다. 참고로. 봐요. 안 닿죠. 존나 짧아서. 그냥 뒤돈 상태 기술을 써야 되고요. 이렇게. 하여튼 이런 식으로 내가 중앙단 끄면은 웬만하면 중단 위주로 이제 풀어보는 게 좋고요. 근데 나는 좀 중단을 쓰기 무서워 하시는 분들, 아, 이거 막히면 딜캐 당하고 괜히 좀 짱나는데 그렇다고 강소태를 쓰자니 존나 무섭고, 그럴 땐 그냥 자, 아, 다시 제가 추천하는 루트는 이겁니다. 짬발. 크, 이게 진짜 좋은데요. 자, 봐요. 일단 존나 빠릅니다. 이게 물론 막힐 수 있는데 막아도 이거 뭐 딜캐하기가 까다로워요. 어, 갑자기 이래 나와버리니까 리치도 좀 멀어지기 때문에 지금 안 닿는 거 봤죠? 지금은 닿았는데, 자, 알겠죠? 이게 막혀도 뭐 이 진짜 작정하고 이래 흘리지 않는 이상 손해볼 게 거의 없고요. 거의, 거의 없고, 상대가 대응을 똑바로 못하면 그냥 이래 맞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입마가 바로 앉는 놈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거, 자, 얘가 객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어요. 그냥 이래 뒤로 당기고 있다가 맞는 거하고 개기다 맞는 거랑 다르거든요. 봐, 뭐가 지금 나오는 모션 살짝 보였나요? 리차오랑이 투쯔바이 투투쓰리 있죠. 이것도 상대방이 개기는 모션 보고 카운터 유무를 판단할 수 있는데 얘도 똑같아서 이 반장 다음에 상대가 이렇게 개기다가 쳐맞은 거 보면은 알 수가 있어요. 아, 이 새끼가 반장 다음 개기는구나. 요거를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자, 요거 때문입니다. 자, 하이킥. 뒤돈 상태 오른발입니다. 이거. 이게 발동이 존나 빨라서 반장 가도 된 다음에 원투도 씹어버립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원투 썼는데 오른발이 이겨요. 이게 굉장하지 않나요? 어, 뭐 근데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가요? 이렇게 보실 수 있어. 그냥 뭐 저거 한 대 때리는 건데. 자, 근데 이게 만약 벽이면 어떨까요? 하지만 벽에 갇혀서 이걸 쳐맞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겁니다. 뭐 해야 됩니까? 좆되는 거지. 이렇게 쳐맞습니다. 반장 다음에 상대가 개긴다는 거 알았다면 벽까지 묵혀두세요. 그리고 벽에 가서 압박하다가 기회 보고 가드시키고 딱 빠 이렇게 됩니다. 이게 무서운 겁니다. 반장 다음에 개기면 왜? 이거 오른발 확정이니까. 그러면 너는 이렇게 벽홈을 쳐맞게 되겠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로 간을 보고 이렇게 대충 간을 보시고 그 다음 이제 아, 이 새끼 개기네? 오른발. 아, 이 새끼 절대 안 왔네. 한 번 정도 강소태 써줄만 하지만 좀 위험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계속 짬발을 때리세요. 앉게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계속 앉아. 그러면 이거 그냥 중단 때려주면 됩니다. 아, 얘는 그냥 반사적으로 앉는구나. 그럼 중단 때려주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게 퍼지 가드가 가능하긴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자, 아, 다시 실수했죠. 저렇게 살짝 앉았다 이래 하면은 짬발이랑 요거 둘 다 막을 수는 있어요. 대신에 이런 식으로 퍼지 가드를 하게 되면, 아, 다시 이거에 털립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앉았다 일라죠. 봐, 이래 됩니다. 그래서 이게 퍼지 가드가 하기도 조금 애매해요. 이런 이제 베리에이션이 있고요. 그리고 더 이제 심화, 좀 더 이제 올라가면, 자, 예를 들어 조시. 조시가 바사토 자세 들어가면은 꼭 바사토 자세에서 나오는 파생기만 안 쓰잖아요. 앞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때리잖아요. 그죠? 뭐 자세 캔슬하고 존로킥 이런 것도 나오고 그냥 뭐 기상킥도 나오고 얘도 똑같습니다. 자, 반장 뒤로 돌았죠. 상대가 팽을 잘 알아서 이 다음에 개기지도 않고 좀 살짝 앉았다 일어나서 백대시하고 막 이런다고 쳐요. 뭐든지 잘 안 맞으려 그래. 그러면 굳이 계속 이런 거 해야 될 필요가 있나요? 없겠죠. 팽도 당연히 반장 다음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이런 심리가 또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뒤돌아가지고 상대가 좀 겁이 났어. 예를 들어 아, 하단이 겁났어. 그러면은 자, 이렇게 했다.
근데 상대방이 하단이 겁나서 백대시 이렇게 앉아버리면 또 이래 참하는 겁니다. 아니면 뭐 압박 이런 걸로 해도 들어갈 수도 있고요. 하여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뒤돌았다고 꼭 뒤돈자세 이지를 걸 필요가 없고요. 상대방이 진짜 팽을 잘 알아서 이제 반장 이지도 거의 안 걸린다. 뭐 개기지도 않고 그러면은 이거 그냥 가드 시켜놓고 할 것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이거 되게 좋은 기술이에요. 정리해 드릴게요. 자, 짬발로 간보기. 자, 저단에서는 그냥 이거 쓰십시오. 알았죠? 날먹입니다. 좀 고단 가면은 간보고 개긴다. 벽까지 아껴놨다가 벽 앞에서 요거 패턴. 그리고 진짜 상대가 별로 안 개긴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또 때려주고 요런 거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기본적으로 요거 가드 시키면 이게 무조건 다 이기고요. 상대가 뭐 혹시 짠손 같은 거 쓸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어차피 이게 짬발이 다 이깁니다. 하여튼 이거 쓰는 거 짬발. 자, 여기까지 반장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